안녕하세요. 헬로 베트남입니다. 우선 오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통계입니다. 오늘은 최근 미국 나사의 극초음속 여객기 개발 진행 상황이 발표되어 이를 전해드립니다. 이미 10여 년 전부터 마하 5에 달하는 극초음속 여객기를 개발하려는 시도가 미국, 유럽과 중국을 중심으로 경쟁적으로 시작된 바 있습니다. 나사의 초음속 여객기 개발이 성공할 경우 미국 뉴욕에서 호주 시드니까지 21시간 걸리는 비행시간을 2시간 30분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. 나사의 이번 프로젝트는 화성까지 날아갈 수 있는 우주 왕복 비행선을 재활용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. 나사가 콩코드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이 극초음속기는 음속 돌파 시 발생하는 소음을 자동차 문 닫는 소리보다 크지 않은 저소음을 목표로 하며 극초음속 여객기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최초의 초음속 여객기인 콩코드는 마하 2로 비행했었습니다. 콩코드의 아들이라 불리는 나사의 신형 극초음속 X-59 항공기가 수년의 연구개발을 통해 2년 내에 미국 대륙을 가로질러 날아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2019년 성공적인 최종 조립을 마쳤으며 몇 번의 추가 마무리 작업으로 항공기가 완성될 예정입니다. 미래지향적 제트기는 이미 프로젝트 엔지니어들에 의해 KDPD라는 중요한 시험을 통과했습니다. KDPD의 시험 통과는 이 프로젝트의 계획이 잘 수립되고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고 나사의 항공 담당 부사장인 밥 피어스가 말했습니다. 현재까지 세계 유일의 초음속 여객기인 콩코드는 음속의 벽을 통과할 때 생기는 큰 소음 때문에 인구 밀집 지역을 비행하는 것이 금지되었으며 이로 인해 콩코드가 운항할 수 있는 노선이 제한되었고 결국 지난 수십 년간 초음속 여객여행은 중단되었습니다. 나사와 함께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의 대표는 X-59의 날렵한 유선형 기체가 초음속을 통과할 때도 지상에서는 부드러운 쿵쿵거리는 소리 정도로 들리거나 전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록히드 마틴 대변인은 우리는 매우 확신한다며 모든 종류의 모델링 및 시뮬레이션이 예측과 일치하므로 우리가 실행한 이러한 모델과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초음속 도달 시에 저소음을 달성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. 나사는 X-59가 서비스에 들어가기 전에 2022년 중반부터 미국의 특정 도시들 간 장기간의 시험 비행을 통해 X-59 비행을 보는 커뮤니티의 반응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